자, 안녕하세요. 기억입니다. 이번에 볼 공포게임은 Coffee at Night라는 공포게임입니다. 한번 해볼게요. 밤에 커피 먹으면 잠을 못 자는데. 응? 아니, 어? 자다 일어나가지고서는 바로 커피를 마신다고? 밤인데? 아, 잠겨, 잠겨있는데? 오케이. Water. 주방에 물이 없어. 물 넣는 게. 저 밖에 어두운 거야. 뭔가 길쭉길쭉한 나무 몽둥이, 몽둥이래. 그 나무 몸뚱 같은 게 있는데. 변기가 더럽네. 시계 소리가 들려. I want mug. 머그를 머그컵이 대박. 여기 있구만. 시간이 가고 있긴 한 거야? 근데 지금 몇 시야? 거의 세 시 다 돼가네. 새벽 세 시에 자다가 깨가지고서는 커피를 마신다고? 어? 그래픽 깨져서 잘 안 보여. 뭐야? 어우, 징그러워. 좀 닫아버려. 요거 시계도 이상한데? 여기 시계는? 정상인데? 어! 씨, 깜짝아. <laughs> 예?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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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어? 아, 저기요? 유리가 되게 두껍네. 엄청나게 두꺼워. 유리가 깨진 거랑 상관없이 다시 방으로 들어가는. 끝이야? 되게 짧고 간단한 공포 게임이네요. 마지막에 저렇게 튀어나올 줄 몰랐네. 살짝 그래픽 깨져서 조금 아쉽다잉. 뭔가 괴물이 검은 형체에만 있어서 더 무섭게 표현했었으면은 더욱더 좋았을 것 같네요. 재밌게 했습니다.